없습니다. 저는 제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는 없거든요. 그러나 주님께서 목회자를 세우신 이유가 뭐냐 보면 교회가 영적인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영적으로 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목회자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적으로 여러분들이 회복하고 잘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요한 3서 2절 말씀처럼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전했던 이제 11일 동안의 말씀을 제가 이제 요약을 해드리면, 첫째 날 제가 하나님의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이 우리 모든 인생을 좌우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이 우리의 모든 인생을 좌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생각이 말씀으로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이 말씀으로 내 생각을 채워나갈 때 비로소 복된 인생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둘째 날에는 제가 하나님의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기까지는 세월이 걸리지만 훈련해야 됩니다. 어떤 사건들을 볼 때도 사람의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그 시각이 열려졌는데 세월이 걸리지만 훈련해야 된다고 말씀했고, 두 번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눈이 열려질 때 세상과 상황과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눈이 열린 사람들만 관점이 달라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가 하나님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하나님의 가치는 세상의 재물이 아니라 예수와 예수를 통한 영혼의 구원에 하나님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가치는 나의 성공이 아니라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가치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수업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순종하는 수업을 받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다 똑같습니다, 이 수업은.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수업이냐 보면 하나님의 수업은 영혼을 사랑하며 영혼의 필요에 따라 섬기는 훈련이 바로 하나님의 수업이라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하나님의 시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가 하나님의 시선은 화려한 성전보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곳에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시선은 드려지는 예배보다 진실한 예배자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섯 번째가 하나님의 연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깊은 곳인 뭘 연단하신다고요? 마음을 연단하십니다. 두 번째가 하나님은 불같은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뭘 연단하시고요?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날 하나님의 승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승리는 기도의 두 손이 내려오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두 번째가 뭔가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전략을 허락하시고 성령님이 도우십니다. 무조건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승리하려면 전략이 필요한 것처럼 그 전략을, 그 방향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가 뭐냐, 하나님의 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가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는 사태가 벌어지기 전에 회개하며 돌아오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가 믿는 사람들에게 뭡니까? 마음이 굳어지는 것을 조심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날에 하나님의 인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가 예수님은 우리들이 영적으로 성숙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 받기까지 인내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인내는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영혼을 살려내기를 위해서 기다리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열 번째가 하나님의 기대인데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시나 보면 하나님은 순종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는 복의 통로가 되기를 기대하십니다. 복이 먼저가 아니라 순종이 먼저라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에 넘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도 보면 기대하는 바가 있는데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넘어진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일으켜주는 그 사역을 감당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에 어제 하나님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믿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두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의 믿음은 눈으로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보면 하나님의 원리와 세상의 원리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믿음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우리가 눈으로 보고 믿는 게 아니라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삶에 결과가 앞서는 게 아니라 우리 믿음이 앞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데요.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게 뭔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개인적인 종말과 역사적인 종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현대어 성경에서는 시편 90편 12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인생살이가 얼마나 짧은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슬기롭게 살아가게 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모세에게 기도인데 모세가 인생의 계수함, 날 계수함을 가르쳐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는데, 여기에 현대어 성경에서는 우리 인생 자체가 얼마나 짧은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 우리가 슬기롭게 후회함 남지 않는 삶을 살 거라고 기도를 요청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시작이 있다면 세상의 끝이 있겠죠. 그리고 또한 개인의 시작도 보면 개인의 인생 또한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의 믿는 것은 뭡니까? 시작도 끝도 모두 다 하나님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예수 믿는 사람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모든 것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모든 것이 다 끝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좀 전에 로마서 11장 36절 말씀을 읽었지만 이는 만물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주에게서 나오고 또 주로 말미암고 누구에게로 돌아갑니까? 주에게로 돌아간다라고 말씀하면서 그에게 주님 되시는 주님께 모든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라고 이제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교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리, 그리고 12장부터 16장까지는 실천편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교리의 마지막 부분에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는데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라고 분명히 말씀하는데, 시작과 과정과 끝이 다 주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3년 동안의 사역을 감당하시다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주님께서 떠나시면서 내가 다시 오시겠다라고, 다시 오겠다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속히 오겠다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속히 오시겠다라고 하신 주님께서 2000년이 흐르는 순간 가운데서 그 속히가 어떤 시간인지 모르지만, 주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라는 말씀이지만, 이 속히 오겠다는 것이 어떤 말씀인지 모르지만, 지금까지 믿음의 길을 갔던 사람들은 속히 오신다는 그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삶을 살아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말씀에 마지막 시대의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마지막 시대의 징조가 마태복음 24장에서 마지막 징조는 다 일어났습니다. 지금 다 일어났거든요. 이제 마지막 이 징조가 일어나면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한 가지 어쩌면 남은 게 있다면 주님께서 세상에 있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된 후에야 주님의 재림이 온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마지막까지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이제 세계 열방의 복음이 전해진 것도 이제 완전히 끝이 나고 있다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도 보면 예수님께서 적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될, 적그리스도라 한 사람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적그리스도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러면 결국 뭡니까? 이제는 주님이 오셔도 아무런 이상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주님이 다시 오신다면 되돌아보십시오. 주님이 오신다면 내 믿는 나는 괜찮겠지만 내 주변 사람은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이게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거룩한 긴장감과 부담감이 찾아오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저 얼굴 보세요. 천국과 지옥을 믿으세요? 정말 믿으세요? 지옥이 있다는 걸 믿으세요? 그러면 내 사랑하는 사람 지옥 가는 거 두실 거예요? 두실 거예요? 생각해 보시면 안 믿으면 절박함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 믿는다면 정말 절박해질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 오시면 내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나는 천국 가지만 지옥 간다고 생각했을 때, 영원한 이별이 된다고 생각했을 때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4장 말씀에 사도 베드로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라고 말씀했거든요. 요한계시록 말씀에도 심판에 대해서, 정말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마지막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신앙을 가지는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역사의 종말, 세상의 종말을 볼 수 있는 분별력이 열려져야 돼요. 정말 이 세상이 영원할 거다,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뭡니까? 역사의 종말이 있고 세상의 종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다시 오심을, 재림을 준비하는 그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개인의 인생이 영원한가? 영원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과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분명히 주님께서 두 번째 나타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첫 번째 오신 이유는 구원을 위해서 오셨다면 두 번째 오시는 이유는 심판을 위해서 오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피할 수 없는 정해진 것이라는 것, 완전히 픽스되고 고정된 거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면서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은 것에 대한 심판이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 또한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있는가에 대해서 평가가 있다는 것을, 상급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연세가 들면 죽음은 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죽음은 내 머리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저도 제 머릿속에서 죽음은 떠나지 않아요. 하루를 살면서 한 번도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적은 요즘 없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죽음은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는 것을 참 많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건강하다고 오래 사는 것도 아니고 아프다고 빨리 죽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돌아가야 될 인생인데 우리는 죽음을 인식할 때 삶의 지혜가 생기게 되고 죽음을 생각할 때 세월을 아낄 줄 압니다. 내가 지금 죽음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게 되면 이런저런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뭐죠? 가장 중요한 일, 주님이 원하신 일을 하게 되지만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뭡니까? 주님 앞에 서야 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여전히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지금까지 삶을 살았던 모든 삶에 대해서 주님의 평가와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영원하지 않아요. 그죠? 앞에 계시는 권사님들 제가 이름 부르면 부담될 수 있겠지만 우리의 삶은 영원하지 않아요. 기억하셔야 될 것은 내가 지금 이 모습, 제가 이제 한교환 권사님 이렇게 새벽기도 마치고 가면 참 이렇게 힘들 때가 많아요. 허리가 아프셔서 이렇게 뭐 힘들 때가 많은데 그 모습이 지금 되지만 80 되시면 어떻게 되실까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거든요. 때로 건강하셔야 되는데, 근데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몸 자체가 건강도 영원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생명 또한 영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고민하셔야 되는데, 항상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셔야 되고 나의 죽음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 베드로가 했던 것처럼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된다. 정신을 차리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마지막까지 생존의 얽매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진 그 사명이 뭔지 그 사명을 붙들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인생 자체가 후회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내가 다 이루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 땅에서 사람 중에 나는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나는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후로는 나를 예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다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도 정말 이런 마지막 고백을 할 수 있기까지 끝까지 사명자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사적인 종말과 개인의 종말이 있다는 것을 항상 머리에 염두에 두고 매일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게 뭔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오늘의 사람, 미래를 준비하는 내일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영적으로 죽은 사람, 살아있는 송장이라고 얘기합니다. 살아있는 송장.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뭐라고요? 살아있지만 송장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육신의 생명은 있지만 영적인 생명이 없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상관없이 살아있는 송장에 불과하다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영적으로 태어나지도 않는 사람인데 오로지 육신의 것만 가지고 삶을 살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우리가 도와줘야 될 게 뭐냐 보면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살아있는 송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영적 생명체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사무엘상 16장 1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시죠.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렸다. 이스라엘 왕이지만 되지 못하게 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무엘, 너가 언제까지 그 사람 위해서 슬퍼하겠느냐 얘기하면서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낼 테니까 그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내가 봤으니까 그 아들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아들이 누굽니까? 이새의 마지막 여덟 번째 아들 다윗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세 사람이 나오는데 사울과 사무엘과 다윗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세 명 다 모두 시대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사울도 그렇고 사무엘도 그렇고 다윗도 그런데 사울과 다윗은 왕이고 그리고 사무엘은 영적 지도자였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데, 제가 과거에 말씀을 드렸을 때 이 세 사람의 결말이 똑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영적인 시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어제의 사람과 오늘의 사람과 내일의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거든요. 사울이 이제 어제의 사람을 대표하는 사람인데 이 사울은 뭡니까? 왕의 기름 부심을 받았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서 그래도 낮게 여길 때 인정하셔서 왕이 되었는데 이제 시간 지나며 영적인 관계가 하나님과 더 깊어져야 되는데 영적인 관계가 끊어져 버렸어요. 그 왕의 자리에 올라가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끊어짐으로 말미암아 어제의 사람, 잊혀진 사람, 과거의 사람이 됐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과거의 사람을 기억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의 과거 사람은 기억하지 않는데 결국 뭡니까? 왕년에 아무리 하나님께 쓰임받았다고 한들 현재 자리가 있고 직분이 있다 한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사람들은 어제의 사람, 과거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서는 영적으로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영적인 괴물이 됩니다.
영적인 괴물이 돼버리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사울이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울이 바로 이런 케이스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 왕의 자리에 가면서 괴물로 바뀌면서 결국 뭡니까? 자기를 세워주신 그 하나님도 잊어버리는 삶을 살았던 것이 바로 이 사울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경계를 하셔야 되는데, 자, 한번 보세요. 대통령이 처음에 대통령이 될 때 첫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대통령이 괴물됩니다. 대통령이 처음 될 때 그 국민을 섬기겠다는 그 마음, 국민을 위해서 자기를 헌신하겠다는 그 첫 마음을 잃어버리면 대통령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 사리 사욕을 채우는 뭐가 된다고요? 괴물이 됩니다. 괴물. 목회자도 그렇습니다. 목회자가 오늘날 괴물이 너무 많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말하고 힘들지만 저에 대해서 얘기하기 힘들지만 목회자가 영적 괴물이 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주님과의 깊은 관계를 놓쳐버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놓쳐버리면 목회자가 교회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해. 그 영적 완전 괴물이 돼버리는 그런 현상이 막 일어나거든요. 교회 안에서 중직자들도 직분들도 가졌겠지만 이 직분을 가진 것이 결국 뭡니까? 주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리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놓쳐버리면 그분들도 괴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왕노릇 하려고 하고 성도들에게 계급화시키면서 자기가 뭔가 된 것처럼 움직일 수 있는 소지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보면 이런 위기가, 이런 위험이 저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을 항상 잊어버리지 마시고 정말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가장 우선시하며 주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리지 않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목회자도 자기 마음대로 해요. 종부르듯이 해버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 보면 정말 목회자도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시고 나 같은 사람 목회자 시켜주신 건 이거 잊어버리는 순간부터 괴물 돼버리거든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시고 나 같은 사람을 세워서 세상 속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부터는 모두 다 괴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잊어버리지 마시고 어제의 사람, 과거의 사람 되지 않도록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가 사무엘에 대해서 하겠지만 오늘의 사람이죠. 사무엘은 오늘의 사람인데 참 부러워요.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놓쳐버리지 않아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맡은 자리에서 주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 영혼을 존귀하게 여기면서 그 사람에게 왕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섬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그 삶의 중심에는 항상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입니다. 주님이 삶의 우선순위를 자리 잡고 있고 자신의 복이 아니라 자신의 성공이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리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삶을 살았던 것이 사무엘의 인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사무엘을 왜 그래서 사무엘을 되돌아보시면 사무엘이 미안한 표현이지만 왕 위에 있습니다. 중세시대 교황이 황제 위에 있었잖아요. 그런 시대인 것처럼 이 시대가 뭡니까? 왕도 이 사무엘에게 와서 지시를 받은 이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무엘이 결국 뭡니까? 사무엘이 조금만 빗나가면 어떻습니까? 조금만 빗나가면 니까짓 것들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럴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무엘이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사무엘은 뭡니까? 자기를 불러주시는 분이 주님이시고 주님께서 자기를 거기에 세우셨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끝까지 뭡니까? 신실하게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절로 될까요? 저절로 돼요, 이게? 사도 바울이 했던 것은 자기 자신을 쳐서 주님께 복종시키는 삶을 살아가내지 못하면 이런 삶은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사무엘이 영적 지도자라서 괴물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너무나 많았지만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를 침으로 말미암아 그런 삶의 자리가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게 되었는데 얼마나 몸부림치는 삶을 살았을지 충분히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보면 내가 하찮은 인물이 될 때, 내가 아무도 안 찾아올 때는 모르지만요, 사람이 자꾸 찾아오기 시작하는 것부터 내가 뭔가 됐다는 느낌을 지울 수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사무엘에게 모든 사람들이 다 찾아오잖아요. 그러나 결국 뭡니까? 백성들은 사무엘을 신적인 존재처럼 올려놓는 그런 모습이 있었지만 사무엘은 뭡니까? 자기 자신이 연약한 죄인임에 불과하다는 것을 항상 잊어버리지 않고 항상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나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영혼을 위해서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오늘의 사람으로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다윗이 이제 내일의 사람이거든요. 내일의 사람은 지금 꽃이 피지 않고 열매도 맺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내일의 사람들은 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이 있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훈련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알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도 알아요. 그리고 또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법을 몸으로 체득하는 삶이 바로 내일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과정에 충실하면 하나님의 때가 오는데, 하나님의 때가 오면 세상과 사람 앞에 하나님이 등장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때를 자신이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때를 기다리게 되면 결국 뭡니까? 하나님께 세우시는데, 이 내일의 사람은 오늘의 사람, 오늘의 사람의 사무엘이잖아요. 이 사무엘을 보고 배우는 거예요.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은 연세 많으신 분들을 배우는데 연세 많으신 분들 중에 어제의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는 배울 게 없어요. 저렇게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것밖에 배울 게 없거든요. 그러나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으로 신실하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누가 보냐 보면 다음 세대들이, 내일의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성장을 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전 세대가 신앙생활 잘해야 될 이유가 뭐냐 보면 생존 위에 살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끝까지 사명을 붙잡아야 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 위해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갈 때 그 모습을 보고 다음 세대, 다윗과 같은 이런 다음 세대가 세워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보면 다윗은 사무엘에게 찾아갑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고 다윗은 사무엘이 갔던 그 길을 똑같이 따라가게 되는데 사울을 통해서 배운 것이 있다면 저렇게 살면 안 돼. 저렇게 살면 안 돼. 그 배운 거예요, 사실은. 그러나 사무엘을 통해서 본 게 뭡니까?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걸 정확하게 깨닫게 하신 역사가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무엘이 뭡니까? 오늘의 삶으로 살아갔을 때 이 사울은 어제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아 버리지만 사울은 그 모습을 보면, 사무엘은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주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고 정말 마지막 믿음의 바통과 사역의 바통을 누구에게 넘겨줍니까? 다윗에게 넘겨줍니다. 그래서 넘겨주고 계속해서 달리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사무엘의 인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저는 교회 안에서 정말 이렇게 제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도 그렇지만 우리가 보면 교회 안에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오늘의 사람이 많아야 되고, 그리고 또한 정말 이게 미래를 준비하는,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미래를 준비하는 내일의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될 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에 감동하지 않으십니다. 다 하나님이 준 건데 뭐. 우리의 삶을 가진 거 다 하나님이 준 건데 그거 뭐 하나님께서 뭐 그래 감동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 뭘 그래 감동받으시겠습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목동 생활할 때 아무것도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과 자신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가져나갈 때 그걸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목해 보시고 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삶을 아무리 치열하게 한번 살아보세요. 주님 앞에 섰으면 니네 뭐 하다 왔냐는 거예요. 니 뭐 하다 왔냐는 거예요. 삶을 열심히 최선 다해서 돈 벌고 자식 키웠습니다. 주님께서 앞에 섰을 때 안 믿는 사람하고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너하고 안 믿는 사람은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아침에 일 나가서 저녁까지 일하고 돌아오는 건 안 믿는 사람도 다 하는 거 아닙니까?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하루 아침에 가서 저녁까지 직장 생활하면서 삶을 사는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목적이 똑같으면 불신자하고 똑같습니다. 돈 버는 게 목적이면 불신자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며 하나님의 사명들을 이뤄간다면 그 사람은 세상 속에 직장 생활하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영적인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어제, 오늘, 내일 나는 어떤 사람이냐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다면 나이가 아무리 적어도 아무리 많아도 그 사람은 어제의 사람이에요. 그러나 오늘 또 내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사명 붙들기를 원하고 끝까지 쓰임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오늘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마지막으로 보면 내가 지금 꽃은 피지 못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께 쓰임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갈망하는 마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내일의 삶이 되고 내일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